안녕하세요, 섭의웨이입니다. 오늘은 라파즈의 와이나포토시라고 하는 6090m 산 등반하러 갑니다. 1박 2일 동안 가는데 일단 오늘은 2차 베이스 캠프까지 갔다가 내일 12시, 새벽 12시부터 이제 등반해서 6000m 오르는 거라고 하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이번에 예약한 투어사입니다. 장비 맞추고 오겠습니다. Hola. 이제 장비 다 맞추고 버스 타러 갑니다. 이제 버스 타면은 아마 베이스 캠프 가는 거 투어 시작할 것 같은데 장비가 꽤 많고 좋습니다. 확실히 잘 챙겨주는 것 같아. 투어비가 좀 비싸가지고 밥도 다 주고. 지금 1차 베이스 캠프 점심 먹으려고 왔습니다. Hola. 4800m. 점심이다, 점심. 닭이랑 바나나랑 밥이랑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벌써 재밌다. 이제 여기서 점심 먹고 출발하는데 벌써 눈이 옵니다. 아까 날씨 괜찮은데 미쳤다. <laughs> 여기는 제 가이드분 에스테반입니다.
Muy bonito la cámara.
네. 여분이랑 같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짐도 다 쌌는데 무게가 꽤 나가긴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리 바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Vamos. 와, 이건 눈이 아니라 우박이야, 우박. 얼굴 따가워. 와, 오진다. 만년설, 만년설. 지금 이렇게 3명만 남았는데 왜 3명만 남았냐면 저희는 1박 2일로 가는 투어고 아까 나머지 분들은 2박 3일로 가는 분들이라 지금 이렇게 3명만 남았습니다. 비니쿰카보다 지금 올라가는 건 훨씬 쉬운데? 경사가 완만해서 그런가?
이 앞에 오두막 같은 게 있는데 휴식처인가? 한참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4시간 간다 그랬거든요.
Hola. Hola.
잠깐 쉬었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비닐콩칸 족밥이다. 여기는 고도가 계속 높아지니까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진 않고 숨이 좀 많이 막히네. 후. 여긴가 봐. 2차 베이스 캠프. 올라. 베이스 캠프 도착했는데 시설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단 좋습니다. 침대도 있고 어차피 침낭도 있어서 그거 덮고 자면 될 것 같고.
내일 저기 위에 올라가는 것 같아요.
Mais ouais.
내일 갈 때는 맨몸으로 갈 수 있다 그래가지고
Je pense, ouais. C'est pour ça qu'on a besoin des crampons et tout. Mais sinon,
벌써 엄청나게 춥습니다. 여기
avec un truc
지금이 8월달이라 여기 남미는 겨울이라서 추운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간식도 좀 먹고 쉬다가 자고 내일 새벽에 12시에 일어나서 출발해야 되니까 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후. 여기서 팝콘이랑 차랑 마시고 이러고 쉴 것 같습니다. 내일 보시죠. 안녕하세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긴 하지만 지금 새벽 1시입니다. 이제 준비해서 출발할 것 같은데 먼저 밖에 나와봤는데 와, 별이 엄청 많다. 지금 머리가 좀 아프긴 한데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머리 아픈 거 빼면은 다 괜찮네.
¿Qué?
Sí, vamos.
Ya, continúan. ¿Continúan? Bueno, ahorita nos vemos.
Sí, nos vemos.
Oh, un minuto, ok? Un minuto. Ok, desculpa.
¿Qué?
Sí, está bien.
Oh,
No problem, ¿qué? Tranquila.
여기 도착했습니다. 6088m. Seis mil ochenta y ocho.
1088.
성공.
Muy fuerte la señora.
우리 가이드님, gracias. 그걸 꺼내야 될 때가 왔다. Thank you, thank you.
여기서 이제 사진도 찍고 6088m 등반 성공.
Sí.
내려가 볼게요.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죽을 맛이 죽을 맛. 네, 저는 아까 그거 투어 끝나고 내려왔습니다. 정신이 지금 하나도 없어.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위험한 것도 너무 많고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내려올 때 진짜 죽을 뻔한 거 한 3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여기 오시는 분들 중에 기상이 안 좋다, 근데 자신이 없다, 그럼 그냥 포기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성공한 사람이 저랑 여기 같이 우리 팀 프랑스 커플 2명이랑 외국인 1명 해가지고 4명만 성공했거든요. 나머지 사람들은 다 못 올라가고 중간에 다 내려갔습니다. 아, 그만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까 내려오면서 동영상도 못 찍고 진짜 그냥 정신없이 내려왔어. 어쨌든 와이나포토시 꼭 해보고 싶었던 투어인데 이렇게 빡셀 줄 몰랐는데 어쨌든 성공해서 너무 기분 좋고, 내일 데스로드 가는데 지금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일단은 뭐 다운힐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차오.